프로야구 선수 황재균과 그룹 티아라 지연의 결혼 소식에 연예계와 스포츠계에서 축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황재균과 지연은 각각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자필 편지와 두 사람이 함께한 사진을 공개하며 결혼 사실을 밝혔습니다. 황재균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 작년 한창 힘든 시기에 만나 흔들리던 저를 단단하게 잡아준 친구와 함께 결혼을 결심했다고 썼고요. 지연도 작년 지인을 통해 알게 돼 좋은 감정으로 만난 남자친구가 있다며 겨울에 결혼을 약속했다고 적었습니다. 두 사람은 혼전 임신은 아니다고 명확하게 밝히며 이천이십이 시즌 종료 뒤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결혼을 발표하며 황재균이 방송을 통해 드러냈던 열애 시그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에 출연해 이상형 관련 질문을 받고 지금 여자친구가 제일 좋다, 사 개월 된 것 같다, 올림픽 갔다 와서 도움이 많이 됐다고 말했고요. 앞서 나 혼자 산다에 출연했을 땐 티아라 노래를 따라 부르며 춤을 추기도 했습니다.